Here is Sam Houston Trail Park at Irving, and we're going to read the book of Matthew chapter twelve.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예수님 역시나 병자를 치료하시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십니다. 그런데 오늘 주목하여 보기 원하는 거는요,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어찌 보면 조금 겸손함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안식일에 병 고친다고 얘기하니까 내가 안식일 주인이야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, 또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거 옳으냐고 막 물어보니까 변론하시고 반론하십니다. 너네 양이 구덩이 안식일에 빠졌으면 건지지 않을 거야? 막 이렇게 말씀하시죠. 귀신의 왕을 힘입었다고 하니까 막 논증을 하시며 반론도 하시고, 솔로몬보다 더 지혜롭고 큰 이가 바로 자신이며 여기 있다고 라고도 말씀하시죠. 요즘 특별히 park나 lake를 걸으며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은, 아, 나는, 사람은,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이 주권 아래 있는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구나 하는 걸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서 오늘 이 마태복음 십이 장을 묵상하는데, 우리 하나님이, 예수님이 너무 친근한 친구, 그리고 아빠와 같은 이 이미지만 강조되어서 안식일의 주인이시고 온 열방을 여전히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 잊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 사는 동안은요, 너무 편하고 좋은 하나님이시지만 여전히 온 열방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마땅히 보여야 할, 드려야 할 것들을 드리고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. 너무 좋은 주인이라고 막 하고 있지는 않은지, 주인 없는 내 집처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좀 돌아보면 좋겠고요. 다시금 예수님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너무나도 따뜻하지만 여전히 위엄 있으신 그 예수님을 따르며 함께 걷는 우리 되면 좋겠습니다. 그런 우리를 축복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. 달라스에 살면서 자연이 없다, 자연이 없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고 저도 참 많이 했는데요. 어쩌면 자연이 없는 게 아니라 자연을 찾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다, 하나님이 없다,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싶은, 하나님을 믿고 싶은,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, 하나님이 주인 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Sam Houston Trail Park, 여느 다른 park처럼 너무 좋았습니다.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, 특별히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trail도 있고, 양쪽으로 나무와 강 그리고 호수가 있는, 그리고 한국이 생각날 수 있게 중간중간 맨손 체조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는 그런 park였습니다.